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오늘 자 하실 거예요. 자, 처음에 자, 남자분들 시작. 하나, 둘. 자, 이제 셋부터 손 놓으시면서 여자 앞을 가려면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셋, 넷. 자, 다섯에 당기면서 여자 목감, 목감아 돌리기 지루박에서 하는 것처럼 돌리시면 돼요. 시작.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 다음, 자, 하나 가시고, 하나 가시면서 손을, 자, 이 오른손으로 바꾸셔야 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아홉 개까지. 자, 이 어깨걸이, 왼쪽 어깨걸이. 자, 손 상태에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그 다음, 자, 다시 앞으로 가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해서 기본 형태로 다시 돌아오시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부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 개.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 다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에서 하나 나가시면 손을 이렇게 바꾸셔야 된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그대로. 자, 앞으로 전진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한 번만 천천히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자, 썩. 자, 셋부터 나가시면서 남자분이, 자, 여자 앞을 막으시면서, 자, 가로질러 가셔야 된다. 자, 다시 한 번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에 당기면 돌리셔야 돼요.
여덟, 아홉, 열까지. 자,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가시면서 둘의 손을 바꾸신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다시 전진하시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되신다. 자, 그 다음, 자, 이 오른손을 놓으시면서 등으로 가셔야 돼요. 그 다음 시작. 하나, 둘, 셋의 안쪽으로 틀어주시고 다섯. 자, 연결 동작으로 하고 보여드릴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